의사일정 제1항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 조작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제2의 건을 상정합니다. 바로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조금이라도 부끄럽다면 탄핵 참여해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다면 참여해 주십시오. 국민의 의원님들, 선배님들, 여러분들 때문에 아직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명운이 걸려있는데 투표를 포기합니까? 우리 군이 이렇게 동원됐는데, 이런 모욕을 당했는데.
전략적으로 어떻게 판단할까, 우리 당을 위해서 이렇게 할 사안의 성격이 아니라고 보이는 것이거든요. 너무나 사실은 위중한 사안이었고 정치, 대한민국 헌법의 본질과 관련한 사안이었는데 지금 이제 여당 의원들이 다른 정치적 사소한 사안들과 마찬가지로 이 사안을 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서 국민들이 또는 이제 심지어 지지층에서조차도 봤을 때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볼지 상당히 사실은 우려스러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뭐 촛불 집회나 이런 거 없이 바로 표결이 시작되는 건데, 자, 여기서 만약에 부결이 됐다. 그런데 민주당이 11일 날 임시회를
당신들은 이 나라의 국회의원이 아닙니다.